백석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교훈으로 전인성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며 사람다운 사람으로 새롭게 바꾸어가는 교육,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영적 생명을 살리는 교육의 설립 취지를 바탕으로 기독교적 인성과 창조적 지성을 갖춘 미래사회의 인재를 양성한다. 인성개발원은 영적 생명을 소유한 사람다운 사람으로 새롭게 하는 인성교육의 산실로서 S-PIPES 전인성 교육 모델을 기반으로 한 수월성 교육을 추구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인, 이웃과 함께하는 사회공헌인, 너와 내가 함께하는 창의융합인을 양성하여 본 대학의 설립 취지를 구현한다. 인성은 한 사람의 체계화된 행동에 대한 총체적인 그림으로서 영성, 철학성, 지성, 신체성, 감성, 사회성의 측면들로 구성되어 있다. S-PIPES는 인성의 6가지 측면을 균형 있고 조화롭게 융합하는 전인성 교육을 추구하며 이는 우리 대학의 전인성 교육 모델이다. 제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경제협력개발기구에서는 창의인성을 직업사회에서 요구되는 핵심적인 도구로서 역량중심 교육으로 여긴다. 이에 백석인증제는 S-PIPES 전인성 교육 모델을 바탕으로 교육, 훈련, 실천의 교육과정 운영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웃과 함께하는, 너와 내가 함께하는 21세기 글로벌 인성 리더로 백석인을 양성한다. 백석인증제 전 과정을 이수한 학생에게는 백석문화대학교, 백석대학교, 한국아동복지협회, 월드비전, 한국기독실업인회, 기아대책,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포스코 인재창조원 등의 8개 기관장이 공동으로 인성을 인증하는 백석인증서를 수여한다. 또한 소정의 교육과정을 이수한 자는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된 인성개발지도사 1급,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마음을 받아주소서.